자, 이제 사 장 종합원가 계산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합원가 계산제도는 뭐 계산 문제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른 원가 영역도 마찬가지만 이 계산 문제로 숙달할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뭐 어렵게 응용이 되는 게 아니라 뻔히 나오는 걸 얼마나 빨리 이 공식대로 풀 수 있냐 하는 문제고요. 자, 문제 나오면 일단 수량부터 파악을 해라. T개념 그려가지고 기초랑 착수분, 기초분 플러스 당기 착수분이 당기 완성분 플러스 기말분하고 일치하는지, 만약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건 뭐다? 공손이 있는 거니까 공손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별도로 계산해낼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완성품 계산할 때 이제 완성도, 특히 완성도 뭐 조심하셔라? 이 기초 제공품에 대해서 완성도를 마이너스로 표시를 하는 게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기초 제공품 완성도가 뭐 삼십 퍼센트다. 그럼 이건 뭐? 당기에 진행이 된 것 추가로 칠십 퍼센트가 진행됐으니까 그래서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적어야 되는데, 이걸 완성도를 삼십 퍼센트라고 적어놓으면 곱하기 삼십 퍼센트 실수를 많이 하니까 이걸 뭐라고 적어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라고 적어서 칠십 퍼센트로 계산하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자, 그 다음 이 완성분에 대해서 기초랑 착수를 구분을 할 거냐 말 거냐. 자, 평균법 같은 경우에는 원가 흐름의 가정의 평균법이라면 당기 완성품에 대해서 완성분에 대해서 기초와 착수를 굳이 구분할 필요가 없죠. 그냥 당기 완성분 해가지고 환산량은 백 퍼센트 적용하면 되고요. 자, 선입선출법의 경우에는 저걸 기초랑 착수를 구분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이때 공손은 전부 어디서 발생한다고 가정한다? 공손은 전부 당기 착수분에서 발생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아까 뭐 기초 제공품의 완성도가 삼십 퍼센트인데 여기서도 사실은 공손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공손을 공사하는 시점, 검사하는 시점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기초 제공품이 검사를 아직 안 받았었는데 막상 그게 오십 퍼센트 도달해가지고 검사 받아보니까 아, 이게 불량이더라 해서 공손으로 가면, 자, 여기에 대해서 가공비가 얼마나 진행됐나요? 삼십 퍼센트까지는 전기에 진행됐고 당기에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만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만약 저걸 공손을 기초분하고 당기 착수분 구분을 해서 계산을 하면요, 기초분은 이십 퍼센트만 진행됐다고 그러고 그래야 되고 착수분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라고. 그래서 이걸 다시 공손을 정상 공손이라고 하더라도 기초 착수분, 당기 착수분 구분해가지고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까지는 귀찮으니까 하지 말자. 그냥 다 뭘로 가정하자? 당기 착수분에서 발생했다고 가정하자. 불량 났는데 이게 야 기초에 있던 건가 당기 착수한 건가 일일이 작업 과정에서 구분하기도 귀찮고, 자, 그래서 당기 착수분에서 발생한다고 가정해서 진행하고요. 자, 또 공손 범위를 주는 경우, 자, 그러니까 정상 공손이냐 비정상 공손이냐 공손 이 몇 개냐를 계산해야 되는 문제에서는 뭘 구분해야 된다? 기초분하고 착수분을 구분해가지고, 자, 당기에 이 기초분이 검사 시점을 통과했냐 안 했냐 이걸 구분해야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평균법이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공손 수량을 정상 비정상 구분해야 되는 문제다. 그러면 기초랑 착수를 구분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이때 정상 공손 범위는 검사를 받은 수량, 즉 도착한 물량 기준으로 하는지 아니면 검사를 통과한 수량, 합격한 물량을 기준으로 하는지 구분하셔서 계산하셔야 된다. 자, 완성품 환산원가, 완성품 환산의 단위당 원가 구할 때 평균법은 자, 원가 나누기 환산량이 되는데, 원가 평균법 같은 경우에는 기초제공품에 대한 원가 플러스 단기 투입 원가, 이 전체 원가에 대해서 환산량도 전체 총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눠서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구하고요. 선입선출법은 기초제공품은 제하죠. 제하고 단기 투입 원가를 뭘로? 단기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눠가지고 단위당 원가를 구합니다. 자, 결합원가, 결합원가의 배분. 자, 결합원가, 하나의 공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원유처럼 여러 가지 제품이 나올 때, 자, 그 원가를 어떻게 배분할 거냐? 물량기준법. 어떤 물량, 뭐 킬로그램이 됐든 개수가 됐든 그 물량에 비례해서 배분하는 방법이 있고, 분리점에서의 판매가치법. 음, 그러니까 분리점의 생산량 곱하기 그 시점에서 팔 수 있다면 분리점에서의 판매가격, 이걸 기준으로 배분하는 방법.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건 순실현가치법이죠. 순실현가치법은 이 순실현가치를 기준으로 배분하는데, 순실현가치는 어떻게 계산한다? 최종 판매가격에서, 그 판매가격에서 자, 판매할 때 줘야 되는 수수료, 그 판매비를 빼고, 거꾸로 거슬러 올라오는 거죠. 최종 판매가격에서 마지막에 줘야 되는 판매비를 빼고, 그 다음에 제품을 추가로 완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추가 가공비를 빼서 분리점에서의 순실현 가치를 구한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배분을 하는 방법이죠. 가장 많이 물어보는 형태고요. 자, 균등이익률법은 모든 제품이 매출 총이익률이 똑같아지도록. 지금 저 순실현가치법의, 순실현가치법의 단점이 뭐냐면 이 추가 가공, 이 추가 가공에 대해서는 이윤을 하나도 인정하지 않는 결과가 되니까, 왜? 추가 가공비는 그냥 원가만 그대로 빼주지 여기에 이윤을 가산해서 반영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익률이 제품마다 달라질 수 있는데, 균등이익률법은 모든 생산 제품의 최종 이익률이 같아지도록 동일한 매출 총이익률을 갖도록 배분하는 방법이고, 어떻게 계산한다? 이익률을 먼저 전체 이익률을 계산해가지고 그 이익률이 나오도록 역산해서 원가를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배분되는 결합 원가를 맞춰주는 방법이다. 자, 이것도 계산 문제 연습하시고요. 자, 오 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원가함수와 CVP 분석. 칠 급 원가가 십 년 동안 두 번 나왔었는데 그 두 번 다 CVP 분석을 물어봤을 정도로 CVP 분석 중요하죠. 자, 첫 번째 원가를 추정. 자, 원가 추정하는 건 그 원가 함수, 즉 원가가 두 가지로 구성된다고 보고 뭐랑? 변동원가랑 고정원가. 그래서 고정원가 플러스 단위당 변동원가 A 플러스 비엑스, 이 원가의 모양, 행태를 결정하는 게 이 원가 함수 결정이고요. 자, 저걸 정할 때 고조점법은 뭐랑 뭐 두 가지 자료를 이용한다? 최저 조업도랑 최고 조업도. 그래서 최고 조업도와 최저 조업도, 이 조업도 자료를 이용하고 뭘 주의해라? 원가를 기준으로 최고 원가, 최저 원가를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해라. 자, 저렇게 구하면 단위당 변동원가는 어떻게 하죠? B는 자, 조업도 변화분의 원가 변화, 즉 원가 차이를 조업도 차이로 나누면 그게 이 B, 단위당 원가가 되는 거고요. 자, 고정원가는 그럼 B를 집어넣고 나서 방정식으로 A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단위당 변동원가를 자료에 대입해서 푼다. 자, 학습곡선. 학습곡선은 두 가지 누적 평균 시간 모형이 있고 증분 단위 시간, 증분 시간 모형이 있고 평균 시간 모형이 있는데, 자, 평균 시간 모형, 증분 시간 모형. 평균 시간 모형은 뭐가? 뭐가 두 배가 될 때마다, 누적 생산량이 두 배가 될 때마다, 자, 뭐가 감소한다? 저 평균 시간 모형이다 보니까 단위당 평균 노무 시간, 단위당 평균 노무 시간이 얼만큼? 일 마이너스 학습률. 학습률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 아니, 학습률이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 십 퍼센트 감소. 학습률이 팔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씩 감소하는 거. 자, 증분 단위 시간 모형은 똑같이 누적 생산량이 두 배가 될 때마다, 자, 추가 단위, 이 증분 단위에 대한 생산 시간, 그래서 추가로 만들어낸 추가 한 단위에 대한 생산 시간이 일 마이너스 학습률만큼 감소하는 거다. 자, CVP 분석 이익식은, 자, 변동원가랑 고정원가 두 가지로 구성된다고 했을 때 이익식은 판매 가격 P에서 단위당 변동원가 V를 빼서 곱하기 판매량 Q 마이너스 고정원가 에프씨, 그래서 P 마이너스 V 곱하기 Q 마이너스 에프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 공헌이익, 공헌이익. 자, 그래서 CVP 분석은 항상 공헌이익을 구해가지고 공헌이익을 기준으로 계산 문제를 풀어가는데요. 자, 총 공헌이익은 저 P 마이너스 V 곱하기 Q, 이게 총 공헌이익이 되고, 단위당 공헌이익은 총 공헌이익을 Q로 나눈 생산량으로 나눈, 즉 P 마이너스 V, 판매 가격 마이너스 단위당 변동원가. 자, 그럼 공헌이익률은 P분의 P 마이너스 V가 되는 거죠. 자, 손익분기점은 저 이익식이 뭐가 되는 지점? 영이 되는 지점이고요. 자, 목표이익을 구할 때는 저 이익식이 뭐가 되도록? 목표 이익이 되도록 방정식을 구하는 거죠.
자, 세율이 있는 경우 세후 목표이익. 자, 세율이 있는 경우에 세후 목표이익이 주어지면 이 세후 목표이익은 뭐? 세전 목표이익에다가 세전 목표이익에다 곱하기 뭐해서 일 마이너스 세율이 되게. 자, 그래서 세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세후 목표이익이 백이다. 그러면 거꾸로 세전 목표이익은 어떻게 구하냐면 세후 목표이익 나누기 일 마이너스 세율 해서 세전 목표이익을 구하고 그 세전 목표이익, 그렇게 구한 세전 목표이익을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구하면 된다. 자, 안전한계는 어떻게 기억하셔라? 자, 지금보다 매출이 줄어도 안전한 게 얼마까지 안전하냐? 지금보다 얼마까지는 매출이 줄어도 안전하냐 이건데, 그럼 현재 매출액에서 자, 언제 얼마까지는 줄어도 된다? 손해 나지 않는 지점, 즉 손익분기점 매출액까지. 자, 그 차이를 안전한계라고 구하고요. 안전한계라고 하고요. 자, 수량을 기준으로는 판매량 마이너스 손익분기점 판매량, 금액 기준으로 구할 수도 있고 수량 기준으로 구할 수도 있다. 자, 안전한계율은 지금보다 얼마나 줄어도 괜찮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매출액보다 안전한계가 얼마나 돼. 매출액분의 안전한계로 구한다. 자, 이제 육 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동원가 계산과 장단기 의사결정. 자, 변동원가 계산. 자, 변동원가 계산 같은 경우에는 이 의. 자, 변동원가는 전부원가 계산이, 자, 팔리지도 않는 재고자산을 만들면, 많이 만들어 놓으면 기말에 재고가 쌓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가 배부가 돼서 고정 제조간접원가가 기말 재고에 쌓여있는 기말 재고에 배부가 되면서 거기에 묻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산으로 남아있다 보니까 그래서 자산이 그만큼 증가하게 되고 이익도 증가하게 된다. 그래서 팔리지도 않는 재고를 괜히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익을 부풀리는 걸 막기 위해서 그래서 나온 게 변동원가 계산이다. 자, 재고량의 증가함으로 생기는 이익의 왜곡을 줄이기 위해서 뭐를 제품에 배부하지 않고 기간 비용으로 처리한다? 고정 제조 간접원가만. 고정 판관비 아닙니다. 고정 제조 간접원가만 모두 기간 비용으로 처리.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뭐가 같다면? 판매량이 같다면 뭐에 따라서? 생산량에 따라서 이익이 달라져 버리지 않는다. 전부원가 계산은 판매량이 같더라도 생산량을 늘려버리면 이익이 늘어나는데, 자, 이익 차이, 계산 문제는 이익 차이를 많이 물어보죠. 자, 전부원가 계산의 이익이 부풀려진다고 그랬죠. 뭐만큼? 저 기말 재고에 배부가 된, 기말 재고에 포함이 된 고정 제조 간접원가만큼 부풀려지고, 자, 이 기말 재고만큼 부풀려지면 근데 대신 이건 그 다음 연도에는 반대로 효과가 나온다. 자동 조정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연도에는 반대로 기초 재고에 포함된 고정 제조 간접원가만큼 변동원가 계산의 이익이 늘어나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전부원가 계산 이익에서 저거 빼고 더하면 변동원가 계산의 이익이 되는 거고요. 자, 초변동원가는 초변동원가는 고정제조 간접원가뿐만 아니라, 아니라 다른 것들, 직접 노무원가, 변동제조 간접원가 이런 걸 모두 기간 비용으로, 뭐만 빼고 직접 재료 원가만 빼고. 그래서 직접 재료 원가를 제외한 모든 비용을 기간 비용으로 처리한다. 그래서 얘는 변동원가 계산 같은 경우에 생산량을 어차피 늘려봤자 이익이 안 늘어나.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라고 한다면, 초변동원가 계산은 생산량을 늘리면 저 직접 노무원가나 변동제조간접원가가 증가해버리기 때문에 이것들이 기간 비용으로 가서 원가로 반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익이 감소하게 된다. 그래서 팔리지도 않는 제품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가 아니라 팔리지도 않는 제품 만들면 너는 이익이 깎일 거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도다. 자, 전부원가 계산 이외의 방법, 초변동원가, 변동원가 계산 다 인정하지 않죠. 그래서 회계 기준에서 인정하지 않는 방법이고, 그래서 외부에 보고되는 재무제표는 전부원가 계산으로 작성을 해야 된다. 저 변동원가 계산이나 초변동원가 계산은 내부에서 관리 목적, 성과평가 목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원가 구성 구분해서 보자면, 자, 전부원가 계산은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제조간접원가, 고정재료 전부 제품 원가로 보고 판관비를 기간 원가로 보는 반면에, 자, 변동원가 계산은 뭘? 이 고정제조 간접원가를 기간 원가로 본다. 자, 그래서 제품이 팔리든 안 팔리든 이 제품 원가로 가는 건 둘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팔리면 매출 원가로 비용 반영이 되지만 안 팔리면 기말 재고로 자산으로 가게 돼 있는데, 그래서 고정제조 간접원가가 제품 원가로 배부가 되면 그 중에 일부는 재고 자산으로 남아있게 된다고요. 하지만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고정제조 간접원가가 어차피 다 기간 원가, 그 기간에 발생한 원가는 전부 비용으로 인식해버리기 때문에 고정제조 간접원가가 기말 재고로 가지 않는다. 초변동원가 계산은 직접 재료 원가를 빼고 나머지는 전부 기간 원가 처리해버리니까, 그래서 직접 재료 원가 빼고 나머지는 발생하면 발생하는 대로 다 비용이 돼버려서 쓸데없이 제품을 추가로 만들면 이 직접 노무 원가랑 변동제조 간접 원가가 증가해서 이익이 감소하게 돼 있다. 자, 장단기 의사결정. 자, 단기 의사결정 경우에 자, 증분손익에 의해서 의사결정합니다. 자, 우리 시험 같은 경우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총액 접근하지 말고요. 증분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자, 증분은 자, 증분 수익. 그냥 간단하게 어떻게 해라, 수익이 증가하고 수익이 감소. 증가한 수익 빼기 감소한 수익 하면 증분 수익이 되고, 원래 이제 이걸 수익 증가, 그 다음에 비용 감소도 증분 수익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그냥 우리는 어차피 주관식 아니니까 객관식이니까 이렇게 접근하십시오. 자, 증분 비용은 말 그대로 비용 증가 감소. 또 비용이 증가하면 비용 늘어나고 감소하면 줄어들고, 그래서 이 차이만큼 증분 비용. 그래서 증분 수익에서 증분 비용을 빼면 증분 손익이 된다. 자, 만약에 대안을 선택하기 위해 포기해야 되는 기회비용이 있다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함께 고려를 해야 되고요. 자, 변동원가 같은 경우에는 문제 별도의 언급이 없다. 그러면 저 의사결정에 따라서 변동원가는 발생한다. 증가하거나 감소하죠. 근데 고정원가는, 고정원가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그대로 증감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자, 고정판관비 중에서 백만 원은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단서가 주어지면 아, 감소하지만 그런 단서가 없다면 그대로 발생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제약 요인 하에 의사결정할 때 제약 요인 하나, 아, 물건을 한정없이 만들고 싶지만 문제는 기계장치가 돌릴 수 있는 시간이 한정돼 있다. 그럼 A 제품 만들 거냐 B 제품 만들 거냐, 어떤 것부터 만들어라? 그 제약 요인 단위당, 그 기계 시간당 뭐가 큰? 공헌이익이 큰 제품을 선택해서 그것 먼저 만든다. 자, 만약에 제약 요인이 둘이다. 기계도 제약되어 있고 사람, 노동시간도 제약이 돼 있다. 그러면 그 두 가지 식의 제약식을 구해서 그 식의 교차점, 그 방정식을 구해가지고 그 교차점이 답이 된다. 자, 칠 장 표준원가 차이 분석과 성과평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준원가가 원가 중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영역이죠. 자, 표준원가. 자, 의. 미리 설정한 뭐를 이용해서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 미리 설정한 말 그대로 표준원가를 이용해서 제품 원가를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에 나온 실제 원가랑 비교해가지고, 아, 왜 실제 원가가 표준보다, 우리가 정해놓은 표준보다 더 발생했지? 아니면 어떻게 줄일 수 있었지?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아, 누가 잘했구나, 누가 못했구나, 성과평가까지 이어진다. 자, 표준원가는 생산이 능률적으로 이루어진 경우, 효율적으로 이루어진 경우를 가정해가지고 산정한 제품 단위당, 한 단위당 예상원가입니다. 그래서 표준원가를 설정할 때는 제품 한 단위당 얼마, 자, 우리 제품 하나 만들 때 단위당 이천 원씩 들어가. 이게 표준원가야. 이런 식으로 제품 단위당 원가를 정해놔요. 그러면 여기서 곱하기 표준원가 어떻게 되냐면 실제 생산량. 하나에 이천 원씩 들어가는데 백 개 생산했어? 아, 그러면 실제 우리 표준원가는 이십만 원이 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표준원가도 실제 생산량에 근거한 표준원가가 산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이 분석할 때 맨 왼쪽에 들어가는 표준원가가 실제 생산량을 근거해서 계산한 표준원가예요. 자, 방법을 비교해보면 실제 원가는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동 원가, 제조간접 원가 모두 실제 원가를 쓰고, 우리 앞에서 했던 정상 원가 계산은 뭐에 대해서만? 제조간접 원가에 대해서만 미리 배부할 때 예정 배부액을 사용하는 거고요. 표준원가 계산은 세 가지 모두 표준원가를 사용하는 거죠. 자, 배부 차이 조정. 자, 표준원가 배부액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배부한 표준원가랑 실제 발생한 원가랑 차이가 왜 발생했어? 이걸 보는데, 자, 일단 이 표준원가 배부액은 뭐랑 뭘 곱한 거? 표준. 그래서 표준 수량, 표준 가격, 에스피 곱하기 에스큐 곱하기 에스피가 되는 거고요. 실제 원가는 실제 actual, 그래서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가 되는 거죠. 자, 가운데, 이 가운데 비교하는 이 가운데 있는 표준원가, 이 부분이 뭐가 되냐? 뭐가 된다? 에스큐에이피냐 아니면 에이큐에스피냐 어떻게 구분하셔라? 아쿠아맨, 슈퍼맨. 그래서 작년에 개봉, 이번에 개, 음, 저번에 한번 디씨가 개봉한 아쿠아맨, 아쿠아맨하고 슈퍼맨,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 이렇게 기억하시라고 그랬죠.
자, 표준원가 배부액은 자, 뭐에 대한? 표준 생산량, 실제 생산량? 표준 생산량이라는 건 없어요. 그 기준조업도 그 생산량이 있지만, 그래서 표준원가 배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 실제 생산한 그 수량. 아, 단위당 원가가 이천 원인데 백 개 생산해서 이십만 원, 천 개 생산해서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실제 생산량에 대한 표준 투입량. 실제 천 개를 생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 설정해놨던 표준이 얼마냐. 직접 재료는 몇 개 들어가야 되나. 제품 한 개당 밀가루 두 포대씩 들어가야 돼. 아, 그래? 그러면 이번에 이백 개 만들었으니까 빵 이백 개 만들었으면 사백 포대가 표준 투입량이네. 그래서 그게 에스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 생산량에 대한 표준 투입량이 되고요. 가운데 건, 가운데 건 이 실제 생산량에 대해서 에이큐, 실제 투입량. 네, 실제 투입량. 그래서 여기서 이 에이큐랑 에스큐, 에스큐라고 돼 있으니까 이게 무슨 표준 생산량이 아니다. 실제 생산량에 대한 표준 투입량. 재료 원가면 재료가 얼마씩, 제품 하나 만들 때 재료가 얼마씩 들어가냐. 아니 직접 노무 원가는 제품 하나 만들 때 몇 시간씩 노무 시간이 들어가냐. 그래서 실제 생산량에 대한 표준 투입량으로 구한다. 자, 이쪽이 무슨 차이? 뭐가 차이 나죠? Q가 차이 나죠. Q. Q가 차이 나니까 이건 수량. 수량. 그래서 수량 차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뭐라고도 한다? 수, 무슨 시험? 수능 시험. 그래서 우리 표준점수 적용하는, 표준점수 적용하는 수능 시험. 그래서 수량 차이 혹은 능률 차이라고 부르고요. 반대쪽은 가격 차이. 그래서 직접 재료원가 왼쪽이 수량 차이 혹은 능률 차이, 오른쪽은 가격 차이가 되고요. 직접 노무원가도 마찬가지로 왼쪽은 수능, 능률 차이나 수량 차이가 되고, 자, 가격 차이, 노무원가 가격 차이를 뭐라고도 한다? 임률 차이라고도 하는 거죠. 자, 변동제조간접원가 마찬가지로 능률 차이, 수량 차이, 능률 차이. 변동제조, 변동제조간접, 제조간접원가는 이제 수량 차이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능률 차이라고 부르고요. 반대쪽에는 다른 차이, 능률 차이가 아닌 소비 차이. 그래서 저 제조간접법의 배부 기준이 되는 그 배부 기준을 얼마나 소비했냐, 그거에 따라서 차이는 발생한 차이다, 소비 차이라고 부르고요. 자, 고정제조간접원가는 이게 계산하는 게 다르죠. 이 표준원가 배부액과 실제 원가를 구분하는 건 맞는데, 이 고정제조간접원가에 대해서는 뭐 실제 투입량 이런 게 없으니까, 어, 고정제조간접 말 그대로 이 생산량하고 전혀 상관없이 고정돼 있는 원가다 보니까 이걸 계산할 수가 없고, 대신 뭐 우리가 예산을 짰을 때 예산은 어떻게? 표준 생산량. 그래서 표준 생산량이 여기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실제 생산량을 가지고 계산하는 거고요. 표준 생산량은 고정 예산에서만, 예산을 짤 때 우리가 계산, 예상했던 표준이 얼마였냐. 아, 우리 저기 이 고정제조간접원가 배부율을 계산할 때 이 표준을 설정할 때 예상한 총 원가가 얼마였는지, 그때 세운 그 예산, 그 표준 생산에 대한 표준 투입량을 가지고 예산을 세웠으니까 그거랑 비교해 가지고, 자, 이 예산하고 배부액 차이가 뭐가 된다? 예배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뭐 한다? 졸도한다. 또 조업도 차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예산 차이랑 실제 원가, 예실, 예식, 결혼, 예식, 예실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래서 그 예산 가지고 싸운다. 그래서 예산 차이. 자, 그래서 이렇게 차이를 물어볼 때 은근히 아 잠깐만 소비 차이가 이쪽인지 이쪽인지 헷갈리거든요. 소비 차이, 조업도 차이, 예산 차이 구분해 두시고 가운데가 아큐와 수퍼다. 그리고 이건 표준 생산량, 즉 기준 조업도를 계산으로 세운 예산을 의미한다. 자, 성과평가에서 이제 투자한 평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수기간법은 우리가 투입한 그 투자한 금액이 뽑아내는데 몇 년 걸리냐? 자, 근데 뭘 기준으로? 현금으로 뽑아내야 되죠. 그래서 현금 기준으로 투자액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데 일반적으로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현재가치 회수기간법을 따로 그때 이론 갈 때 말씀드린 현재가치 회수기간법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지만 그런 단서가 없다면 그냥 회수기간법에서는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고요. 자, 회계적 이익률법은 말 그대로 투자액 대비 이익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최초 투자액 혹은 평균 투자액 대비 연평균 수익, 회계상 이익이 얼마냐. 그래서 뭐 백억 투자했는데 십억 이익 난다. 그럼 쉽게 말해서 십 퍼센트. 자, 이 경우에도 화폐 시간 가치는 고려가 되어 있지 않죠. 자, 순현재가치법 엔피브이. 자, 현금 유입액, 돈 들어오는 거의 현재 가치랑 돈 나가는 거의 현재 가치, 이 차이만큼, 야, 들어오는 돈의 가치는 백억인데 나가는 돈의 가치는 팔십억이라면 어, 이십억 남는 장사네. 이렇게. 그래서 이 경우에는 현재 가치를 구하기 때문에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한다. 자, 내부 수익률법은 현금 유입액의 현재 가치랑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키는 할인율. 자, 이거 뭐라 그랬죠? 우리가 채권 발행할 때 구하는 유효이자율 똑같은 거다. 채권 발행할 때, 야, 내가 앞으로 줘야 되는 거 이자 얼마씩 줘야 되고 원금 얼마 주기로 했는데 이걸 경매를 붙여봤더니 돈이 얼마 들어왔어. 그래서 앞으로 나갈 돈하고 들어온 돈 얘들을 일치시키는 할인율이 유효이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걸 구한다고요. 현금 유입액의 현재 가치, 돈 들어올 거 현재 가치랑 현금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키는, 이게 같게끔 만들어지는 할인율, 내부 수익률이다. 자, 이 경우에는 화폐 시간 가치가 고려가 지금 되죠. 되고, 자, 이게 아이알알을 적용해가지고 그러면 유입액의 현재 가치, 유출액의 현재 가치 같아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유입액의 현재 가치에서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뺀 엔피브이는 영이 돼버린다. 자, 우리 성과평가랑 관련해가지고 한번 기출된 적이 있는 균형성과표 비에스씨, 뭐 다시 기출이 될 거냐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balanced scorecard. 자, 전통적 성과평가 시스템이 무슨 문제점이 있다? 다 저 재무적 측정치, 이익률 이런 것들만 사용하기 때문에 단기적 성과에 주장하더라. 그래서 당장의 이익을 내기 위해서 비용을 줄였는데 쉽게 말해서 막 안 좋은 부품 갖다 쓰고 싼 부품 갖다 썼더니 나중에 오히려 고객들 불만이 증가하고 사고 터져가지고 기업 전체 이익이 장기적으로는 줄어들더라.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자, 구성요소 네 가지 이걸 물어봤다고 그랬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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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후배가 <laughs> 옛날에 뭐 메일에다가 재곤내 썼더라. 그래서 확. 음. 자, 제목이 곧 내용이다. 재곤내 확. 자, 재. 재무적 관점의 성과들. 그래서 전통적 성과평가에 썼던 그 재무적 관점, 알오아이나 알아이, 이브이, 매출액 증가율 이런 것들, 재무적 관점의 지표가 있고, 자, 근데 이 재무적 관점, 이런 성과가 잘 나오려면 뭐가 잘 돼야 되더라? 고. 누가 만족해야 된다? 고객이 만족해야 된다. 그래서 고객 관점에서 고객이 만족도가 높은지, 신규 고객이 증가하는지, 고객의 유지율이나 고객 불만, 시장 점유율 이런 것들을 봐가지고, 아, 고객이 만족해야 결국 재무적으로도 좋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하는 거고. 자, 근데 고객이 만족하려면 누가? 내 회사 내부, 기업 내부에서 종업원들이 만족을 해야 되더라. 그래서 내부 프로세스 관점에서 종업원들, 음, 그러니까 내부 프로세스, 아, 양질의 제품, 내부 프로세스 양질의 좋은 제품이 나와줘야지 고객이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서비스를 받아야지 고객이 만족한다. 자, 그 좋은 서비스, 좋은 제품이라는 건 신제품 개발수, 뭐 불량률, 고객에 대한 대응 시간, 생산 소요 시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 우리 내부에 생산이 잘 되고 있구나, 잘 돌아가고 있구나. 그래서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겠구나 하는 거고요. 자, 이런 내부 프로세스, 회사가 잘 돌아가려면 결국 다 일은 누가 하는 거니까, 물론 요새 에이아이가 나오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이 하다 보니까 그 종업원들, 그 종업원들의 역량이 뛰어나야 되더라. 그래서 종업원들이 공부하고 성장해야 되더라. 그래서 학습과 성장, 학. 그래서 재, 고, 내, 학 해가지고, 자, 학습과 성장 관점에서는 종업원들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거, 이직률, 교육훈련, 종업원 시작 제한 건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아, 종업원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성장하니까 그러면 회사는 잘 돌아갈 거고, 그러면 고객도 만족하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 이익도 늘어날 거야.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재무적 관점만 늘리기 위해서 이걸 떨어뜨려 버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것들이 다 뭐가 맞아야 된다? 밸런스, 균형이 맞아야 된다. 자, 그래서 원가는 음, 간단하게 어, 영상 두 개로 정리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이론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 이것들을 가지고 이것들은 계속 리마인드는 계속 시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산 문제를 통해 가지고 챕터별로 좀 대표적인 문제를 미리 뽑아 놓으신 다음에 반복해서 좀 풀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정부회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